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바이비트 기초편으로 회원가입, 신원 인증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수료 20% 할인 받는 방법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수료 20% 할인 받는 방법은
영상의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에 있는 수수료 할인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해당 링크를 통해 이동하면 바로 바이비트 회원가입으로 이동이 됩니다. 여기서 이메일로 가입할 것이라면 이메일을 눌러 가입을 진행해주시고 핸드폰 번호로 가입할 것이라면 모바일 넘버를 눌러 가입하면 됩니다. 휴대폰으로 가입할 때 국가번호가 다른 번호로 설정되어 있으면 82 혹은 코리아를 검색하여 설정하면 됩니다. 이메일, 핸드폰 번호의 경우 둘 다 본인 명의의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계정 번호여야 인증번호를 받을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비밀번호를 설정하는데 8자에서 30자 사이로 설정해야 하며 이때 최소 하나의 대문자와 숫자를 포함해야 합니다. 비밀번호까지 설정 완료하였다면 마지막으로 추천 코드에 18499가 적혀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해당 코드가 적혀져 있어야 수수료 20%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확인 완료 후 Create Account를 누르면 가입한 수단으로 인증 코드가 전송이 됩니다. 해당 인증 코드를 입력하면 됩니다. 만약 인증 코드가 오지 않았다면 스팸 메일함을 한번 확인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무래도 해외에서 발송하는 이메일이다 보니 종종 스팸 메일함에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팸 메일함에도 메일이 없다면 누락된 것일 확률이 크기 때문에 Resend를 눌러 다시 한번 코드를 전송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인증번호를 입력하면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 가입을 완료하면 신원인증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만약 신원인증을 진행하지 않으면 바이비트 거래소를 이용할 수 없기 때문에 필수로 진행해야 하는 항목입니다. KYC 인증은 모바일로 진행하는 것이 더욱 쉽고 빠르기 때문에 모바일로 진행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바일로 진행할 것이니 바이비트 어플이 있어야 합니다. 만약 설치되어 있지 않다면 바이비트를 설치해주세요. 바이비트 어플 설치를 완료하였다면 로그인을 진행하면 화면과 같이 뜨게 되는데요. 이때 상단을 보면 KYC 인증을 진행하라는 문구와 함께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서 Verify Now를 눌러주세요. 만약 화면과 같이 뜨지 않는다면 왼쪽 상단 프로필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회원정보 아이디 아래 Verify ID를 눌러주세요. 레벨 1단계만 진행해도 입출금이 가능하니 레벨 1단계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과 같이 뜨게 된다면 한 번 더 Verify Now를 눌러주세요. Country Region of Issue에서 대한민국으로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설정되어 있지 않다면 코리아를 검색해 설정해주세요. 그 다음엔 신원 인증할 신분증을 고르면 되는데요. 운전면허증, 주민등록증, 여권, 체류 허가증 순서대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운전면허증, 주민등록증, 여권 3개 중 하나를 골라 신원인증을 진행해주세요. 예시로 주민등록증으로 신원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D card를 선택해주신 다음에 Confirm을 눌러주세요. 화면과 같이 뜨면 허용을 눌러야 인증이 가능하므로 허용을 누르고 바로 사진 촬영으로 진행합니다. 신분증 사진 촬영을 진행해야 하는데 촬영 시 주의할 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 신분증의 사진이 잘리거나 흐릴 경우, 두 번째, 유효 기간이 만료된 경우, 세 번째, 사진 촬영 시에 빛 반사가 심할 경우 등의 이러한 이유들로 인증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해당 화면과 같이 Issues Detect가 뜨는 경우 사진이 흐리지 않게 제대로 찍혔는지 확인하고 제대로 찍혔다면 Document is readable을 눌러서 실시간 인증까지 진행해주세요. 실시간 인증은 화면에 원안의 얼굴을 넣어 잠시 기다리면 완료가 됩니다. 이렇게 하면 KYC 인증은 완료되며 빠르면 10분, 최대 1시간 소요됩니다. 바이비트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제 채널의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혜택을 받아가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